욕 쓰면 안 되죠.
<laughs> 아, 뭐지?
이것도 다섯 글자인가요?
오늘은 두 개?
오늘 날릴 거.
매년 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나의 몸풀기.
밥 먹듯이 함? <laughs> 네, 제가 4번 타자니까요. <laughs>
가장 큰 선물로 하겠습니다.
필수적 요소?
아, 이미 해본 것?
정말 짜릿함? 야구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맞는 순간에 그 느낌이 오는데 그거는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짜릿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또 치고 싶다?
가끔씩 한번.
범접 불가능하겠습니다.
꿈 같은 타구.
멀구나 담장.
제가 지금까지 통산 홈런이 하나도 없거든요.
네, 제가 홈런을 아직 기록을 하지 못해서
안타를 많이 쳤는데 홈런을 아직 못 쳤어요. 이번 대회에서 꼭 홈런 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대회에서 한번 꿈같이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MSG 워너비에 바라만 본다 하겠습니다. <laughs> 뭔가 너무 저에게는 멀리 있는 약간 멀리 있는 것 같아서 이제 항상 겸손하게 타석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밥을 먹는다.
시원한 한방.
별거 아니다? 사실 삼진을 잡는 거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는 않아요. 그만큼 이제 공 많이 던졌다는 거고 저는 빨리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이 커서 삼진 잡는 것도 좋지만 이제 그라운드볼 많이 유도를 하고 싶다는 마음이 커서 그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.
경기의 희열?
최고의 선물?
포수 고맙다.
다 투수 덕임.
아무래도 투수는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수비도 믿지만 또 거기에 포수의 좋은 리드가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포수가 좋은 리드를 했기 때문에 삼진이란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포수 고맙다라고 하겠습니다.
포수 역할도 물론 중요하지만 투수가 마운드에서 그 무거운 짐을 많이 짊어지고 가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 투수가 그 부담감을 이겨내고 잡는, 자신 있게 던져서 그 공으로 잡는 삼진은 투수의 덕이 저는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.
아까 뭐라 했지? 아니, 다섯 글자라래.
전 여자친구? 아. 뭐 생각합니다. 아, 대학생활, 대학교 전부?
다섯 글자! 아, 뭐야. <laughs> 다섯 글자. 모건이글스란.
닿지 않는 보석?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. 멀구나 담장.